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다 지금 천국에 어디가 있느냐? 지점에 와 있습니다. 지점. 그래서 지점에 와 있지만은 항상 본점과의 연결이 되어 있는 것이 지점이고, 또 지점과 연결되어 있는 것이 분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가 항상 본점이라고 할 때 교회는 지점이고, 또 우리 개인과 가정은 어, 저, 교회는 어, 지점이고 우리는 분점과 같아요. 그래서 항상 우리는 땅에 살고 있지만은 하나님과의 교통을 가지고 있는데 그게 뭐냐? 바로 기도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에게 제일 큰 선물이 바로 기도입니다. 오늘 사도행전 이 일 장에 십이 절에 나타난 이 말씀, 여기 나타난 대로 십사 절에 나타난 대로 초대교회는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에 보면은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더라 그랬습니다. 오로지라는 것은 다른 이유 전폐하고, 다른 방법 이론 전폐하고, 찬반 논리, 흑백 논리 전폐하고, 인성 육성의 생각, 이권, 타산 다 전폐하고 기도만 오직 했다고 말이에요. 이렇게 초대교회가 시작이 됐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오늘 여러분과 나에게 계속적으로 하라고 하는 것이 두 가지 있죠. 첫째는 뭐예요? 기뻐하는 거예요. 항상 기뻐하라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쉬운 거지만은 육신은 숨을 쉬어야 되고 영적으로는 기도를 해야 돼요. 아무리 전통 조직, 뭐 교권 다 중세교회 보면은 이런 것들이 전부 교회를 또 신앙을 넘어뜨리고 약하게 만들고 그랬지만은 다시 기도의 불이 붙었을 때 성령의 불이 붙었습니다. 성령의 불이 붙으니까 부흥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되고 강 건너 산 넘고 물 건너 복음이 막 그냥 끝도 없이 전파되어 가지고 전 세계로 복음이 전파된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기도를 왜 해야 되냐? 왜 항상 기도해야 되냐? 첫째, 기도는 성령 받는 채널입니다. 화력발전소, 수력발전소에서 전력을 보내므로 집에서 스위치 키면은 다 전등에 불이 들어옵니다. 그 중간에 파이프가 있고 통로가 있습니다. 선이 있어요. 오늘 바로 하나님 무진장한 예비한 축복과 능력과 은혜와 모든 하나님의 선물이 우리에게 기도라는 파이프를 통해 가지고 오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어느 누구에게는 파이프가 더 크고 어떤 분은 더 가늘고 어떤 분은 그냥 가다가 어 말고 그게 아니에요. 전부 다 여러분과 나에게 기도의 모든 채널을 주셨습니다. 주셨는데 기도할 때 그것이 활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하실 때 아담과 하와도 어디서 저들이 실패가 됐느냐? 기도, 하나님과 대화하지 않았을 때 사탄이 틈을 탄 거예요. 하와가 범죄하고 가인도 또 범죄하고 하나님과 같이 있었고 하나님과 대화가 이루어졌다면 저들이 이렇게 에덴 동산을 추방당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여러분도 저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과 대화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은혜의 축복의 선물에서 우리가 추방될 수 있어요. 기쁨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의 응답을 잊어버리고 하나님께서 무진장하게 약속한 그 모든 약속을 내가 단절시킬 수가 있습니다. 뭐 다 제자들 보세요. 제자들이요, 삼 년 동안 훈련을 받았는데요, 이 분들은 정말 이적의 떡도 먹어보고 앉은뱅이 일어나는 것을 시청각적으로 눈으로 보기도 하고 또 정말 나사로가 사는 것도 봤고 문둥병자 고침받고 귀머거리 고침받고 소경이 눈을 뜨고 고청병 환자가 고침받고 오만 것 다 체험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베드로, 야고보, 요한은 변화산상에서 또 특수훈련도 받았습니다. 그런데 왜 실패했습니까? 왜 실패했습니까? 여러분, 제자들이 예수님 앞에 책망받은 거 하나 있어요. 무슨 책망 받았습니까? 기도하지 않은 것을 책망했습니다. 한시도 나와 함께 깨어있을 수 없느냐. 기도가 무너지면 다 무너지는 것을 알아야 돼요. 기도가 살면 다 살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아멘. 여러분, 손발력이 뛰어나서 사업, 체력이 건강해서 여러분 막 힘있게 여러분들이 자신감 가지는 거, 또 재력이 있어가지고 뭐 뭐든지 뭐 나는 상업, 사업에 성공하고 지식이 있어가지고 절대 여러분 그거 믿지 마세요. 기도가 있으면 승리하는 거예요. 기도가 무너지면 다 무너집니다. 왜? 기도할 때 하나님의 성령을 받게 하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정한 규칙이에요. 여러분, 제자들이 실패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구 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저들이 실패했을 때 예수님이 부활하신 몸으로 나타났습니다.
저들이 이대로 가서 또 실패하니까 능력을 힘입을 때까지 이 성에 유하라. 자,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구 절 시작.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힘입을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아멘. 사실 무엇을 하기 전에 무엇이 되라 그런 말이 있습니다. 무엇이 되기 전에 무엇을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준비된 대로 여러분을 쓰시고, 준비된 것만큼 축복을 누리게 하시고, 준비된 것만큼 여러분들을 통해 영광을 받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제자들에게 이대로 너희들이 나가서 발버둥 쳐봐야 그거 가지고 안 되니까 약속한 것을 받기까지, 그게 뭐예요? 성령입니다. 성령을 받기까지 너희가 이 성에 왜 머물러라고 했습니까? 기도하라고 한 거예요. 성령 받기까지 엎드려서 기도하라. 그래서 오늘 본문에 감람산이라는 곳에서도 모이고 사방에서 사방에서 어디로 모이느냐? 마가다락방으로 다락방으로 모였습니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회 모임의 생명이 기도에 있는 거예요. 응? 옛날에는요, 교회 어느 교회나 똑같아요. 지금은 그냥 어디 갔다 왔다면 전부 다 영적 충전 받으러 갔다 와서 충성하고 헌신하고 봉사하고 했습니다. 열심히 살면서 틈만 나면은 충전받고 와서 생활에도 복받고, 그래서 한국의 짧은 기간에 세계 이렇게 경제 십일 등, 십 등 이렇게 전후 어, 경쟁하기까지 올라간 것은 바로 그 뜨거운 기도 속에 하나님이 부어주신 것이지 손발력으로 된 게 아닙니다. 이제는 교회마다 보면은 뭐 어디 뭐 수련회 갔다 왔다, 뭐 단합대 갔다 왔다, 어디 가서 회 먹고, 어디 가서 불고기 먹고, 어디 가서 수영하고, 전부 다 녹잡합니다. 예? 솔직히 해변가 가서 어떻게 성령 받고 어디 목자판 가서 너는 회, 회 먹다가 성령 불 받은 분 손 들어보세요. 그렇다고 그거 하지 놀지 말라는 건 아니에요. 그거 다 사람이 코이노네라는 것이 있어요. 그래서 스트레스도 풀고 서로 친교도 하고 서로 또 결심도 하고, 근데 그것만 계속 하다가 죽으면 소용이 없다 그거예요. 예? 정말 때로는 하나님 앞에 여러분과 나도 영적 충전을 받아야 돼요. 받는 것만큼 하나님이 역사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그대로 모여서 기도할 때 거기에서 하나님의 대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다 같이 너희가 악할지라도 너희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자, 잘 보세요. 자, 구하는 자에게 무엇을 주시지 않겠느냐? 성령을 준다고요. 응? 구하는 자에게. 구하는 것은 프레이어, 기도예요. 기도할 때 하나님이 성령을 주시는 거예요. 응? 나는 지금까지 인물사를 책도 써보고 연구해보고 나는 하여튼 유명한 사람에 대해서는 기를 쓰고 전부 다 탐색을 해보는 것이 어떻게 내가 취미도 되고 또 그 관심이 있게 됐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기독교에서 하나님이 쓰신 인물들을 쫙 유명한 분들 다 살펴봤어요. 한 사람도 낮잠 자다가 성령 받았다는 말 들어본 적이 없어요. 기도하다가 성령을 받았어요. 기도하다가 은사를 받았어요. 기도할 때 하나님이 쓰시는데요, 여러분들 물건도 안 쓸 땐 처박아 두지만 쓸 때는 녹슬면 닦아서, 부러졌으면 땜질해서, 깨졌으면 또 접접해서 접착해서, 또 낡았으면 리모델링해서 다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성령을 주시지만은 보니까 어리석고 미련하고 둔하고 약하고 연약하고 경험 없고 환경 여건 열악하고, 그래도 하나님이 성령을 주시면 쓰시는데 고쳐서 쓰는 거예요. 고쳐서. 응? 강팍한 사람은 부드럽게, 미련한 사람은 지혜롭게, 욕심 많은 사람은 다 마음이 비워지게 돼요. 여러분들 재간이 있어요. 그 재간을 하나님 그대로 잘 하나님이 성령을 임하면 다 들어 쓰시는 거예요. 나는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께 사용되는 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응? 절대 여러분들은 사람에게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사용되고, 세상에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령한 일에 사용되고 하나님 위해서 살아갈 수 있다는 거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이 지금보다도 더 귀하게 쓰임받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 이렇게 성령 받는 채널이 되고, 그래서 하나님이 악, 우리가 악할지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약속을 믿으시면 아멘 하세요. 두 번째는 모든 기능의 활성화를 이루어줍니다. 기도할 때. 무슨 말인가 하면, 자, 우리가 소원이 있습니다. 소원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준다고 했습니까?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라.
기도하면 소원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에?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다 같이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할렐루야. 그대로 믿으시면 아멘 하세요. 응? 기도하고 구한 것은 그대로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할 때 우리가 괜히 기도 안 하고 속으로 뭐 또 안 되고 무슨 막 열망만 가득 차고 꿈만 비전만 있는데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좌절하고 실망하잖아요. 그거 안 가지도 기도하면 이상하게 좋은 일이 생겨요. 네? 솔직하게 저는요, 어디 가도 항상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언제나 전제로 하기 때문에, 성령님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전제로 앞세우기 때문에 주여 믿습니다 하고 주의 이름으로 어디든지 가고 어디든지 행하고 무엇을 하면 난 솔직하게 내가 하는 인생은 모든 것은 하나도 성공한 것이 없고 앞으로도 없을 것이지만은 성령님을 앞세운 것에 실패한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 여러분들이 실패한 것이 있다면은 여러분 자신을 앞세웠든지 세상 방법을 앞세운 것이고 성령님을 앞세웠다면은 반드시 성공할 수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주 안에서는 실패가 없습니다. 다 승리하게 될 줄 믿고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또 우리가 야고보서 오 장 십오 절에도 보면 뭐라고 했습니까? 다 같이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할렐루야. 자, 여러분 병이라는 것은요, 나면서부터 모태로부터 사람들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안과부터 외과까지, 이비인후과부터 산부인과까지, 소아과부터 이 세포 기능 전체가 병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병들어 죽게끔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않고 병이 들었을 때 고쳐주기를 원하는데 단 조건이 뭐냐? 믿음으로 기도하라 그거예요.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일으키시리라 그렇습니다. 뭐가 일으키세요? 기도가. 나는 여러분들이 정말 잘 되기를 바랍니다. 정말 천국의 첫째 합격하는, 합격하는 알곡이 되기 바라고, 또 우리 방송인데 우리 성도들만 한 것이 아니라 시청자 여러분도 정말 천국에 합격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응? 이 최후의 소망은 천국에 합격하는 거예요. 이 행정고시, 사법고시 뭐 다 합격해도 여러분 천국에 불합격하면 다 실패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천국에 합격하고 이왕이면 땅에서도 여러분들이 잘 되기를 축원합니다. 잘 되기 위해서는 성령의 역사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기도로 해서 활성화가 이루어져야 돼요.
기도는 성령이 모든 것을 기도한 대로 이루어집니다. 구한 대로 응답해 줍니다. 믿습니까? 사모한 대로 채워주시는 거예요. 응? 또 여러분 이 병이 들었을 때도요, 야고보 오 장 십오 절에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일으켜 주신다고 했잖아요. 여러분 병들면 먼저 하나님 찾으세요. 응? 나를 고쳐서 찾는데 고침 빨리 받는 방법이 있어요. 그냥 주여 고쳐주세요, 주여 고쳐주세요. 이것도 기도 안 한 것보다 낫지만은 더 빠른 응답은 있어요. 뭔지 아세요? 주여 나를 고쳐서 써주세요. 고쳐서 사용해 주세요. 주를 위해 살겠으니 나를 고쳐주세요. 주여 나의 병든 몸을 지금 고쳐주소서. 하나님 앞에 고쳐 써달라고 기도하고요. 그렇게 하면은 하나님이 쓰시려고 고치는 거예요. 응? 아니 평생에도 건강 주었더니 건강만 주면 입만 그냥 벌리면은 세상만 하고 생각만 하면은 뭐 이 세상 것만 생각하고 건강만 주면은 죄만 짓고 그러면 또 다시 죄 질까 봐 딱 멈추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내가 주를 위해서 살겠습니다. 한번 겪어보십시오, 하나님. 예? 그렇게라도 하면서 하나님 앞에 호소해 보세요. 하나님이요 얼마나 빨리 응답해 주는지 아세요? 예? 그래서 그 믿음으로 기도할 때 병든 자가 나아서 하나님 위해서 크게 쓰임받고, 또 우리가 사는 세상은 환난과 풍파가 많은 세상이에요. 걱정과 고생이 어디는 없으리. 다 같이 돌아갈 내 고향 하늘나라. 우리 돌아갈 고향은 하늘나라예요. 하늘나라 갈 때까지는 어디 가도 눈물이 있고 슬픔이 있고 고난이 있고 고통이 있고 환난 역경이 따라요. 저는 이 나라 저 나라 사는 거 이민 보따리 들고 정말 시청자 여러분도 있겠지만은 얼마나 여러분들이 이렇게 찾아다니는데 걱정이 없는 곳이 어디 있습니까? 눈물이 없는 곳은 이 땅에 없어요. 다만 여러분들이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께 기도할 때 시편 오십 편 십오 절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뭐라고 했습니까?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할렐루야. 환난 날에도 뭐 하라고 했습니까?
너무 세상 더러운 세상 욕하고 원망하라고 했습니까? 기도하라 그랬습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은 환난이 있어도 걱정할 거 없어요. 왜? 기도만 있으면 돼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기도가 없으면은 환난은 환난으로 여러분들이 그대로 수용하는 거예요. 기도가 있으면 환난이 도망갑니다. 하나님이 백간 옮겨주세요. 하나님이 여러분 군대도 교신을 하면은 지원병이 헬리콥터로 그들을 실어서 옮겨주는데, 하나님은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천군 천사를 보내가지고 우리를 지켜주는데 아주 귀한 말씀이 하나 있어요. 민수기 이십 장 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우리 소리를 들으시고 천사를 보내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나이다. 아멘. 아, 얼마나 감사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너무너무 힘들고 어렵고 자기 힘으로 할 수 없을 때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우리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우리를, 우리 소리를 들어주셨다고 했어요. 여러분 기도할 때 하나님이 기도를 들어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간구를 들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소원을 듣고 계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소리를 듣고 무엇을 보내? 천사를 보냈다. 하나님은 천군 천사를 이 시대에도 우리 가운데 역사해 줍니다. 육안으로 우리가 못 봐서 그렇지요, 얼마든지 천군 천사가 여러분들을 도우시고 함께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뭐 할 때 천사를 보냈어요? 기도할 때. 맞습니다. 똑똑합니다. 어, 기도할 때 대답한 분들은 똑똑한 분들이에요. 응? 기도할 때 모든 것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 채널을 통해서 역사하는 거예요. 한마디 기도가 천번 만번의 회의보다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 장로님들 기도 많이 하시지요. 나는 여러분 우리 장로님들 한 칸 한 칸 칸막이 해놓은 거요, 의미가 있어요. 옆에 사람들하고 말 많이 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고 칸막이 해놨는데, 여러분들 하나님이 다 감동을 주셔서 해놓은 거예요. 기도하셔야 돼요. 기도하면 여러분들이 최고의 이 시대에 하나님 영권도 줄 뿐 아니라 물권도 주십니다. 왜 안 줘요? 하나님을 일하라고 기름 부어주시는데. 예? 기도 안 하면 안 돼요. 나도 목사지만은, 나도 부흥사고 하지만은 기도 안 하면 하나님 은사 거둘지도 몰라요. 자나깨나 안고서나 길을 가나 무엇을 하나 항상 주님을 찾게 되고 항상 주님을 의지하게 되고 주님만 바라보니까 주님이 역사해 주시는 겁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 여러분 쓰임 받으면 기력도 주고 영역도 주고 체력도 주고 또 지경도 넓혀주고, 절대 사람이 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제가 어디 수단 방법 쓰는 거 봤습니까? 우리 교회 이렇게 삼십여 분 장로님들이, 은퇴 장로님, 계신 장로님, 뭐 저, 어? 또 우리 장로님 계시지만은 정말 나는 존경하기 때문에 장로님 내가 이 어렵습니다 이렇게 내가 그러면요 나를 도와주셔야 돼요. 그러면 나는 그 종이 되는 거예요. 그럼 그 종이 된 그 목사한테 여러분이 어떻게 은혜를 받아요? 나는 하나님께 받아서 여러분을 축복해 줘야지 여러분이 복이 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께 기도해서 하나님 나에게 주신 영감이 그것이 지금까지 한 번도 틀린 것이 없으니까 그대로 하니까 여러분의 복이 되고, 그대로 하니까 교회가 부흥되고, 그대로 하니까 세계가 무대가 되고, 그대로 하니까 병든 교회들을 살리고 하나님께서 지구를 돌게 하는 거예요. 사실 이백다섯 분을 해외성이 지구를 돌았다는 것은 이게 어떻게 사람의 힘이 아니, 절대 사람의 힘이 아니에요. 피종진 아무 힘 없어요. 하나님 함께 하니까 여러분과 내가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거예요. 말했는데도 이루어지고, 생각해도 이루어지고, 기도해도 이루어지고, 만나는 사람마다 또 하는 일마다 하나님이 성령이 활성화시켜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려움이 많다고 해서 뭐 자꾸 누구 원망 불평 시대 참 뭐 그런 거 할 것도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천사를 보내서 지켜주고 보호해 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자, 우리가 왜 전혀 기도에 힘써야 되냐? 어? 기도할 때 성령이 맡아서 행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이 사실이 여러분 얼마나 귀한 줄 아세요? 창세기 일 장 이 절에도 천지를 창조할 때 혼돈하고 공허하고 흑암이 덮여 있었지만은 하나님의 성령이 운행하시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좋았더라 일곱 번이나 나오고 일곱 번째 가서는 심히 좋았더라 이렇게 나온 거 여러분 잘 아시죠? 성령이 운행하시면요, 우리가 기도하면 성령이 운행해 주시는 거예요. 응? 여러분 저 열왕기상 이 장 구 절에 이하에 보면은 그 엘리사가 엘리야에게 뭐라고 구했습니까? 당신에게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내게 갑절이나 있게 하옵소서. 그 문맥을 잘 보세요. 엘리사가 한 거 아니에요. 엘리야가 한 것도 아니에요. 거기 보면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에? 자기에게 있게 해달라. 성령이 하시는 역사지 여러분과 내가 하면 안 돼요. 성령이 하셔야 됩니다. 성령이 하시면 됩니다.
성령이 하시면 돼요. 여러분이 내가 하면 안 돼요. 인간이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성령이 하시도록 우리가 내드리는 것이 바로 기도예요. 기도. 그래서 항상 우리는 자나깨나 기도, 앉고서나 기도. 여러분 기도 안 하면 고민이 됩니다. 고민. 아니면 사람들한테 자꾸 말을 하게 돼요. 사람들한테 입 벌리고 말해가지고 유익된 건 뭐 있습니까? 아 하면 어했다고 하고, 또 한 발 건너면 오했다고 하고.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얘기 있잖아요. 어느 목사님이 야외 예배에 갔는데 너무너무 잔디 조건이 좋아서 아, 말 전하기를 한번 시범으로 첫 번 순서를 테이블 끊었습니다. 제일 신임하는 장로님, 제일 신임하는 안수 집사님, 신임하는 권사님, 또 우리 신임한 집사, 성가대 교사 중에 열두 명을 뽑았어요. 기관에서. 그 기관에 전부 다 제일 신임하는 사람들이. 그래서 하나하나 앉혀놓고 제일 앞에 사람에게 베드로가 잡은 고기를 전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게 불과 뭐 오 분도 십 분도 안 걸리는데 베드로가 베드로가 나서 열두 사람째 와서 베토벤의 작곡 이렇게 전달해요. 그 목사님이 그때 아, 이게 보통 사건이 아니다. 여기에 이방인이 섞인 것도 아니고 여기에 거짓말쟁이가 있는 것도 아니고 정말 제일 내 목회에 신임하는 열두 사람을 뽑아서 베드로가 잡은 고기를 전하라고 했는데 어떻게 열두 사람 건너가서 베토벤의 작곡으로 바꿔줬느냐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사람의 말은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말은 믿지 마세요. 기도해봐야 알겠습니까? 그러면 그렇다고 생각해요. 응? 절대 사람의 말은, 좋은 말은 좋은 대로 받아서 손해는 안 돼요. 그러나 필요 없는 말은 다 그냥 그 무슨 문풍지 소리도 듣고 저 앞집에 개 짖는 소리도 듣고, 예? 그냥 뭐 기차 그냥 기적 소리도 듣고 자동차 크랙슨 소리도 듣고 지나가면 돼요. 뭐 세상 만사 그렇거니 하고 내가 믿는 하나님이 계시는데 뭐 언제 내가 사람 믿어서 내가 무슨 어? 나는 덕을 보려고 하는 것보다 덕을 베풀려고 하면 좋아요. 여러분들이 살면서 자꾸 베풀려고 노력하세요. 어쨌든 우리 하나님 은혜 안에서 행복하게 살고, 여러분도 저도 저는요 은혜롭게 살고 싶고 행복하게 살고 싶고 멋있게 살고 싶고, 네? 또 다 원수 맺지 않고 살고 싶고 그냥 싸움하지 않고 살고 싶고 그냥 주님 뜻대로 살면은 이것이 내 여러분의 인생의 최고의 이정표고 최고의 생활의 여러분 철학이고 또 신앙의 지표입니다.
이 축복 안에서 잘 기도하면서 성령이 임하게 하고, 또 여러분 일마다 모든 성령이 활성화를 일으켜 주시고, 또 성령이 행하여 운행하여 주시고, 기도할 때 성령이 운행하여 주십니다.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여러분에게도 함께할 줄 믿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온 성도들 또 시청자들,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심령이 소생되게 해주시고 생활에 변화가 있게 해주시옵시고 하나님 앞에 더 크게 쓰임받고 더 큰 축복의 주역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